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수 분석 시간인데요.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미국증시, 비트코인 이렇게 차트를 한번 둘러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한번 차트 흐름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증시 나스닥 선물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미국 선물 나스닥 흐름입니다. 지금 어, 지금 다시 한번 부양안이 통과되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케이스가 나왔어요. 지금 이 자리가 딱 지켜줘야 되는데 만 이천칠백 포인트 이런 자리가 딱 지켜줘야 되는데 어, 금요일장에서 밑꼬리를 달면서 찍고 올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이 시작을 하면 이까지는 내려올 수 있거든요. 만 이천칠백오십 포인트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데 여기를 딱 지지해주고 이런 지지해주고 우리나라 장 시작하기 전에 이제 지지를 한번 찍고 와도 되고 찍고 오든지 아니면 그냥 바로 가든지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 게 베스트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흐름이 이어진다 하면 뭐 이쪽 앞쪽 흐름처럼 이런 식으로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하다가 올라가는 패턴으로 갔다가 또 받고 내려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고, 어, 부양한, 어, 그런 요번에 통과된 금액 자체가 이천조가 넘죠. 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조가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보면 엄청난 돈이 풀리게 되고, 그러면 경기가 다시 한번 살아나게 되면서, 어, 금리를 인상하기 전까지는, 어, 그렇게 풀린 돈으로 해서 경기를 한번 더 부양할 수 있는 강력한 정책을 펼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흐름이 이어지면 이렇게 고점을 뚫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도 이어질 수 있, 있으니까요. 어, 그 점 유의하시면서 지금 기준에서는 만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정도 요런, 요런 포인트만 이탈이 없다 하면 눌러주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만, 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도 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가장 염려하는 거는 이십일선을 맞고 이렇게 빠지는 패턴이었는데, 어, 금요일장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봉이 나오는 걸로 이렇게 밑꼬리가 달리는 봉을 보고서는 아, 그래 조금 안심을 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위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더 강력해 보이는 차트 흐름에 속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천칠백, 어, 만 이천칠백오십 포인트만 이탈이, 어, 이탈이 없으면은 충분히 상승 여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차트입니다. 지금 코스피 차트가 다시 한번 미국 포인-, 미국 증시 상승 흐름과 함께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이제 뭐 이천구백오십 포인트 이런 꼬리 달렸던 자리 지켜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움직임에 있고요. 지금 이제 이십일선 저항을 받았어요. 이십일선에서 이제 저항 자리인데 월요일날 미국 증시가 이제 우리나라 시작 전에 이제 선물 증시가 미국 선물, 선물이 미국 시, 여덟 시쯤 움직임이 상승 흐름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여지면은 충분히 이제 위쪽으로 뚫어, 뚫어서 이제 박스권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걸 뚫어서 위로 갈 수도 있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스트 움직임은 지금 여기서의 이제 올라가서 이제 이십일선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뚫어주는 움직임 나오다가 맞고 빠졌다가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오면 육십일선 올라오는 패턴에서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새로운 고점을 노리러 가는 그런 패턴이 보이는 패턴이 가장 베스트 포인트인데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 맞고 또 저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빠지는 움직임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유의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흐름에서는 어, 여기 위에 삼천백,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 한번 다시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 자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도 다시 한번 올려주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미국 증시도 주요 포인트만 빠지는 힘이 없으면 괜찮고요. 어, 우리나라 코스피도 어, 이천구백오십 포인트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렇게 꼬리 달렸는데요. 한 이천구백 포인트까지만 이탈이 없으면 충분히 괜찮다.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또 하락이 이어지면 강력하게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하시면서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구백 포인트가 떨어진다, 깨진다 하면 이천팔백 포인트까지는 거의 직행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은 이제 백이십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어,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구백 포인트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인데 조금 더 이탈, 더, 더 많이 이탈하는 움직임도 나오고 했지만 여전히 이제 구백 포인트 부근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려서 구백오십 포인트나 아니면 이십일선 저항 맞고 빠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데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위쪽에 저항대 보이는 자리가 이렇게 구백오십 포인트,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십일선 정확해 보이기 때문에 구백삼십오 포인트 정도 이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좀 조-, 어, 올렸다가 이것도 빠지는 흐름이 나왔지만 뭐 구백 포인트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이것도 베스트 흐름은 이렇게 구백오십 포인트 뚫었다가 구백오십 뚫었다가 여기 이, 이 정도쯤에서 이제 저항을 맞고 얼마 정도겠죠? 이런 정도죠. 한 구백칠십 포인트나 육십 포인트 사이 저항을 맞고 뚫었다가 저항 맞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맞고 여기서 이제 천 포인트 뚫어가는 다시 한번 그런 패턴이 나오는 게 베스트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베스트 이렇게 흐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그 미국 증시 흐름을 항상 주시하시면서 이런 흐름을 잘 지켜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차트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어, 주말 사이에 강력한 흐름이 나오면서 칠천만 원을 뚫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그리고 그 미국 그 달러로 해도 어, 엄청난 강력 그 지지 저항대 또 육만 포인트죠. 육, 육만 달러였죠. 육만 달러. 육만 달러를 뚫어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칠천만 원 넘는 금액이 나왔고, 어, 그 미국 달러로는 육만 달러를 돌파를 해서 그런 움직임이 강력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는 일월 사일 이때 새해 맞이해서 처음으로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때 말씀드리고 이때도 한 번 더 말씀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삼천칠백 원인가 삼천칠백만 원 정도 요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두 배 거의 가까이 가 있죠. 그리고 이때 알트코인 들어가셨던 분들은 뭐 지금 열 배도 넘게 가는 것들 많, 많이 있었죠. 저는 앤트박은 지금 이제 뭐 여러가지 알트코인 밑에서 저점 매수를 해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아직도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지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아직도 다시 강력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흐름에서 어느 정도 뭐 조정은 있겠지만, 조정은 이렇게 내려온 조정은 있겠지만 또 다시 한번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니까요. 어, 지금 흐름에서 또 강력한 봉을 뚫어서 이렇게 안, 이렇게 새로운 봉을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틀 정도 이렇게 보합 나오고 다시 한번 강력하게 올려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일억까지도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이천 정도죠. 그러니까, 어, 외국 돈으로 이제 십만 달러, 천, 어, 백 케이라 그러죠. 백 케이. 어, 십만 달러 정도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런 점, 어, 잘 유의하시면서 코인, 어, 비트코인에 들어가셨던지 아니면 알트코인을 뭐 어떤 것들 들어가 계시던지 그런 것들은 흐름에 맞춰서 그런 부분들 잘 맞춰가지고 수익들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칙과 기준입니다. 제가 이때 말씀드렸던 자리가 이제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저점인 자리가 많았거든요. 제가 이제 메디블록 그거를 이제, 어, 어제 한번 백 퍼센트, 아, 천 퍼센트에서, 아, 천, 한 백 퍼센트 좀 넘는 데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큰 수익을 올렸는데요. 그 외에도 뭐 다른 여러 종목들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밑에서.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 알트코인 들어가는 거는 매우 위험하다. 그러니까 너무 고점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진입 자리는 좀 더 이렇게 이평선이나 고점에서 진입하실 때도 이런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비트코인이 이런 뭐 오일선이나 이십일선 이런 데 닿을 때쯤에 알트코인이 자기 봐왔던 걸 진입을 하시는 패턴으로 가시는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비트코인은 지수고 알트코인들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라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인이 워낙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도 요즘에는, 어, 주식도 열심히 보고 있지만 코인 관련 것 그런 흐름도 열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알트코인 흐름은 잘 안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흐름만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느냐, 이탈의 흐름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런 것들만 주식, 주의 깊게 보면서 아, 이때 뚫어, 이때 올릴 때부터 딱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다 이렇게 느낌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흐름만 열심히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음, 다들 뭐 너무 알트코인 들어가셨어도 알트코인의 그런 일희일비한 움직임보다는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비트코인이 무너지지만 않는다 하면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 같으니까요. 어, 그 점 유의하시면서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알트코인 들어가 계신 분들도 어, 잘 대응하셔서 수익권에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칙과 기준입니다. 이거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어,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상승으로 어, 슈팅이 나올 때, 어, 거래량 터질 때 자기의 기준에 맞춰서 청산하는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봐왔던 자리를 일정 부분 이탈을 하거나 뭐 이상한 움직임 나오면은 그냥 편안하게 손절을 치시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지 어, 이렇게 편안한 수익도 크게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음 한 주도 좋은 시세 흐름이 이어져서 여러분 계좌에 좋은 수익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